오늘의 주제는 잃은 양의 비유입니다. 보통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기에 모든 영혼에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십오 장 내용은 소외된 자의 복음이라고 불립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는 소외된, 소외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또 그들의 회개를 하나님이 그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고, 또 소외층에 대한 성경 기자 그 누가의 남다른 관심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는 거시적으로 보면은 이 소외된 자들이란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하지 못한, 또 혹은 아직 영접하지 않은 모든 죄인을 통칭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잃은 양의 비유에서 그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차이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언급한다면은 하나는 그 마태복음의 경우 제자들을 대상으로 비유가 그 베풀어진 반면에 누가복음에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대상으로 비유가 베풀어진다는 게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비유의 문맥도 서로 상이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잃지 말라는 그 문맥에 사용된 반면에 누가복음에서는 잃어버린 죄인 그 한 사람이라도 찾아서 구원해야 한다는 그 문맥으로 사용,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목적하고 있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형태의 비유를 하더라도 그 결론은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 내용을 보면은 일 절과 이 절에서 그 비유가 주어진 배경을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죄인과 세리, 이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 몰려드는 것을 그 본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죄인들을 영접하고 함께 식사하는 그 예수님을 비방하는 것으로 그 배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미워하심으로 의인이라면 죄인들과 함께해서는 안 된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인식에 기초해서 그들을 우리가 분리된 자라고 그 이름을 붙이잖아요. 바리새인이 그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철저한 죄인들을 멀리하시고, 그러니까 자신들을 그들과 분리시키는 삶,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잖아요. 그리고 세리 및 죄인들과 어울리는 그 예수님을 비난하고 배척을 합니다. 이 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잃은 양의 비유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잃어버린 죄인들이 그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의 기쁨을 제시함으로써 바리새인들의 이런 오류를 시정하시는 겁니다.
일 절 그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여기 지금 일 절과 다음 장의 이 절은 그 십오 장 전체의 그 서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세리와 죄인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바리새인들이 조상의 유전이나 그 의무조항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로서 그 죄인으로 간주되었던 무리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은 자들, 그렇게 이미 간주가 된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는 그 전에 청했던 사람들은 잔치에 그 참여할 수 없는 반면에 가난한 자들과 뭐 불구자, 맹인, 뭐 저는 자, 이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잔치를 맛보게 될 것을 미리 지금 예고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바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 곁으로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바로 들을 게 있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천국 잔치의 기쁨을 맛볼 자격을 가진, 가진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오니 헬라어로 ἐγγίζοντες죠. 가까이 접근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자리로 죄인으로 정죄된 사람들이 계속해서 몰려들었다는 사실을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면 언제 어디서든지 이 소외된 사람들이 나왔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비난만 하다 은혜로운 말씀을 수용하지 못하는, 수용할 기회를 놓쳐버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는 아주 명확하게 대조가 됩니다. 이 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여기 수군거리다, διαγογγίζω죠. 와글와글 떠들다, 뭐 불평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죄인들과 함께 식탁에 앉게 된 데 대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불만스러운 모습을 지금 나타냅니다. 이 동사는 그 그들의 불만이 단 한 번으로 끝인 것이 아니라 쉴 새 없이 계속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불만의 소리는 사건 때마다 늘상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도 표현되었고요. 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대해서 이 사람, οὗτος죠. 이 호칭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고 율법 선생 정도로 여겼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이 표현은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을 손님으로 접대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단순히 예수님이 어떻게 그런 부류의 사람들과 식사를 같이 할 수 있는 거라는 그 놀라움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추종자들 향해 예수님을 탄핵하는 말로서 예수는 경건한 자가 아니니 그에게서 떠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에 있어서 함께 식사하는 행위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잖아요. 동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죄인들, 세리들과 같이 식사를 하시는 것은 그들과 같은 부류가 되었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한 사람 중에서 경매를 받은 사람이 되셨던 거예요. 그러나 잃어버린 자들이 초청을 받아들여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자들임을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여러분 이 비유의 목적은 잃은 양 하나를 다시 찾는 기쁨이 구십구 마리의 양보다 더 큰 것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울러 의인인 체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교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에서 양을 찾아 들판을 뒤지는 목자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신의 양을 한 마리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잖아요. 사 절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이 비유에서 등장하는 목장 주인은 큰 부자는 아닙니다. 왜 그런고 하니 유목민의 목축 규모는 평균 이십 내지 이백 마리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유대법에서는 보통 삼백 마리가 넘어야지 대규모 목축에 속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에 나오는 사람은 몸소 양을 칠 형편이지 품꾼을 사서 거느릴 정도로 넉넉한 사람은 아닌 거예요. 양 백 마리는 하나님 곁에 거하고 있는 성도들을 상징합니다. 여기서 초점의 대상이 되는 것은 백 마리의 양이 아니라 일흔한 마리예요. 여기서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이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의 목초지는 대부분 팔레스타인 남, 남북을 잇는 중앙고원 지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족장의 도로가 보통 있죠. 그러니까 해발 평균 오백에서 육백 미터가 되기 때문에 일단 양이 목자를, 목, 양이 그 목자를 떠나 길을 잃어버리면은 사고 당하기 쉬워요. 그래서 그 팔레스타인 목자들은 서너 명이 한 조가 되어서 양떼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저녁이 되어서 양떼를 우리에 몰아넣을 때 잃어버린 양이 있나 없나 이제 하나씩 하나씩 셀 거 아니에요. 근데 세었는데 만약 한 마리 양이 비었다. 그러면 이제 그 목자는 그 양을 찾아서 온 지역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린 양은 타락한 세상 가운데 방황하고 있는 죄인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이런 백성을 찾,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누가복음의 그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양을 찾으시는 것은 그 양의 경제적 가치 때문이 아니라 길을 잃고 위험에 처한 양을 구하기, 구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갈 길을 가려고 하지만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은 이 양떼를 구하기 위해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던 거예요. 오 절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여기서 즐거워 헬라어로 카이로입니다. 그러니까 축하하다, 환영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만족으로 인한 다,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기쁨이 넘쳐서 노래를 부르며 춤을 덩실덩실 추고 싶을 정도로 흥분이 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 절은 죄인 하나가 회개했을 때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이와 같다는 걸 지금 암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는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옵니다. 양이 기진맥진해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라 목자가 어깨에 메고 옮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추정합니다. 또 양을 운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양을 어깨에 가로질러서 그 메고서 또 다리를 목자의 가슴 위로 늘어뜨리는 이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자의 말을 듣지 않고 제갈, 제갈 길로 간 그 양, 그 양이라 할지라도 이 찾은 양은 그에게 큰 기쁨이 되고 또 온 동네에 자랑거리가 되는 거예요. 육 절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이 비유의 그 정점은 잃은 것을 도로 찾는 것보다 찾은 이후에 이웃과 함께 공동의 잔치를 즐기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잔치를 베품으로써 개인의 기쁨은 공동체에게로 나아가고 함께 걱정했던 이웃들의 노고에 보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와 함께 즐기자라는 표현을 통해서 비유의 대상이며 예수님에 대한 적대적 그, 그 비평자였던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온 것을 같이 기뻐하자고 암시적으로 우회적으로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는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은 그리스도만의 기쁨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전체의 큰 기쁨이 된다는 걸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칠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 칠 절은 백 마리의 양이 모두 귀하지만은 잃어버렸다가 찾은 양, 그 한 마리가 더욱 각별한 관심의 대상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하나님 품에 안기는 순서는 다소 차이는 있지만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잃어버린 상태에 있었다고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 아흔아홉 명이 있을 수 있을까요? 원어로 살펴보면은 이러한 질문은 의문이 됩니다. 여기서 것, 크레이안이죠. 이건 결핍 필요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이란 뜻이에요. 이 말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고 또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암시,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회개할 필요가 없, 회개할 필요가 전혀 없는 의인이라는 의미로 이 표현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에 대한 그들의 주장을 그냥 받아들이신 거예요. 자기가 의롭다 그러니까 그 너 의롭니? 그렇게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 후에 잃은 양을 찾아 구원하시고자 오신 그 예수님의 노력에 대한 그들의 비평을 그들 스스로 논리를 깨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할 것 없는 의인이라는 이 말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주관적 판단을 단순히 소개한 데에 불과합니다. 정리하면은 그 세리와 죄인들이 그 회개하고 돌아올 때 기득권자들은 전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진짜 문제는 죄의 문제잖아요. 근데 죄의 문제는 오직 예수님께 가져옴으로써 해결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잃어버린 영혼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 그 화목하게 되는 것은 엄청난 기쁨입니다. 더구나 그 영혼이 자신의 복음 증거와 사랑의 수고를 통해서라면 그 기쁨은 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잃은 양이 너무 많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떠나 살기에 온갖 저주 가운데 살다가 지옥에 가서 영원히 그 고통당해야 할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겠다는 심정으로 그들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린 양을 찾는 일이 우리의 노력과 최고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치겠습니다.